여러분, 말투 때문에 손해본다 이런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말투를 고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친근하게 지내고 싶어서 썼던 잉, 웅, 앵, 히히 이런 말투들이 커서 아주 진지하게 중요한 내용을 말하는 순간에도 습관처럼 튀어나와서 너무 당황스러워요. 이제는 다시 되돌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나이가 40인데 제가 전화하면 아직도 초등학생인 줄 알아서 너무 기분 나빠요. 사람들이 저를 만만하게 봐요. 사실 이게 저의 고민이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아나운서 시험에 합격한 기쁨도 잠시. 제가 뉴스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좀 했었어요. CBS 녹화뉴스 김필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또박또박 뭐 또랑또랑은 한데 그냥 좀 아이 같은 거예요. 애 같은 말투라고 저희 선배님들이 아, 필원이는 요즘 대학생들 이제 갓 졸업한 애들 그런 말투 그대로 쓴다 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실제로 이것 때문에 뉴스 앵커가 됐다가 이제 3개월 만에 좀 내려오는 그런 경우도 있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한테는 너무 고민이었었어요. 아나운서가 됐는데도 이게 너무 큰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애같이 말해. 이런 말이 저를 너무 가슴 아프게 했었습니다. 사실 애 같은 말투는 친구들 사이에서는 친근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말투가 맞지만 사회생활에서는 손해를 보는 말투가 맞습니다. 쉽게 말하면 중요한 면접을 보는데 중요한 내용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뭔가 신뢰가 안 가. 왠지 가벼운 것 같단 말이야. 아, 저 업무를 저 사람이 책임감 있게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말투라는 겁니다. 이게 이유가 있는데요. 사람들은 말을 할 때, 이 사람이 나에게 말을 할 때 내용보다는 느낌을 먼저 파악을 합니다. 예를 들어 안녕하세요, 김필원입니다. 이렇게 끄듬을 올리면 자칫하다가는 질문처럼 그 사람한테 <laughs> 느껴질 수도 있고 이 판단의 책임을 그 사람한테 주게 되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런데 안녕하세요, 김필원입니다. 끝을 좀 차분하게 내리면 아, 저 사람은 말에 책임을 지겠구나 하는 느낌이 먼저 전달이 된다는 겁니다. 즉, 말의 내용은 같은데 말투 때문에 벌써 신뢰감에 엄청난 차이가 나게 된다는 거죠. 말투 하나 때문에 신뢰감 떨어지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목소리를 180도 바꿔서 아나운서가 되셨다는 아나운서 김채린님의 채린의 쓰임 유튜브를 보면서 아, 맞아 맞아나도 저렇게 애 같은 말투에서 탈출했었지, 정말 공감이 가는 부분과 바로 애 같은 말투에서 탈출할 수 있는 꿀팁들을 정리해서 여러분께 와봤습니다. 크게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다 필요 없고 딱 네 가지만 해보면 됩니다. 첫 번째, 끝음을 내려라. 이게 효과가 진짜 큽니다. 우리 왜 초등학교 때 국어책 읽듯 했던 그런 말투 기억나시나요? 철수가 영희에게 인사를 합니다. 영희야 안녕. 뭔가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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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끝처럼 <laughs> 끝이 올라가요. 중요한 건 철수지 철수가가 아니잖아요. 은, 는, 이, 가 이렇게 붙어있는 조사들은 중요하지가 않는데 우리가 요걸 자꾸 이렇게 올립니다. 신뢰감의 끝판왕인 뉴스를 읽어야 되는 아나운서들은 제일 먼저 이 연습부터 합니다. 끝음을 다 내리는 거예요. 국회가 오늘 새로운 법률을 제정했습니다. <laughs> 좀 아닌 것 같아. 그죠? <laughs> 국회가 오늘 새로운 법률을 제정했습니다. 어색하리만큼 AI인가? <laughs> 싶을 만큼. 예, 어떤 분은 이 연습을 하면서 저 자꾸만 북한 사람처럼 <laughs> 말한다고 북한 사투리 쓰냐고 친구들이 놀려요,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야 일상생활에서 말할 때 더 신뢰감 있는 말투로 교정이 되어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평소에 과하게 연습을 하세요. 저는 참치 김밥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떡볶이를 좋아합니다. 저는 참치 김밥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떡볶이를 좋아합니다. 이러지 말고. 이게 워낙 우리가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계속 끝을 올려서 너무 친근하게 얘기를 많이 했어서 아예 연습을 할 때 과하게 해야 평소에 정돈된 신뢰감 있는 애 같지 않은 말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 정말 정말 잊지 마세요. 나도 모르게 벌써 아, 저는 떡볶이를 이렇게 해버렸어. 걱정하지 마세요. 좋아합니다. 에서 꼭 내리세요. 저는 떡볶이를 벌써 해버렸어. 좋아해요. 끝에서 꼭 내리세요. 예요입니다. 뚝, 뚝 떨어뜨리세요. 이것만 해봐도 바로 전문가 같은 느낌이 납니다. 뭘 얘기를 해도 왠지 신뢰감이 있어. 끝을 내렸어. <laughs> 이렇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앞강세를 줘라. 앞강세 기억하세요? 우리는 대부분 이렇게 말을 해요. 저는 말을 잘하면 좋겠어요. 저는 말을 잘하면 좋겠어요.
아, 또 AI 같다. 북한말 갔을 수 있어요. <laughs> 정상이에요. <laughs> 회의 시간에 오늘 안건은 이겁니다. 이게 아니라 오늘 안건은 이겁니다. 최종 결정은 내일입니다. 최종 결정은 내일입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야 최종 결정은 내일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연습할 때는 좀 어색해요. 예. 근데 여러분 이거 느끼셨어요? 앞강세를 주잖아요. 그러면 아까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끝음을 올리지 않는다가 저절로 잡힙니다. 앞강세를 주다 보니까 뒤가 그냥 내려가요. 앞에를 좀 올렸기 때문에. 그죠? 싸, 일거양득. 세 번째, 자음보다 모음을 써라. 안녕하세요, 김필원입니다. 보통 이럴 수 있잖아요. 약간 웅얼웅얼 하잖아요. 애 같은 말투의 핵심은 사실 모음을 신경 쓰지 않고 말한다는 겁니다. 이제 모음에 신경 써서 이렇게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서 말씀해 보세요. 저는 제 이름 김필원으로 해볼게요. 김필원입니다. 아니고 김필원입니다. 자음뿐 아니라 모음도 제가 굉장히 신경을 쓴 거죠. 아나운서들은 자기 이름 김필원입니다. 이거 하나 발음하기 위해서 이이워 이이아 이이워 이이아 이렇게 따로 떨어뜨려서 모음만 연습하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요거 들어가면 아여 아 에 요 아여 아 에 요. 안녕하세요. 김필원입니다. 갑자기 좀 덜 웅얼웅얼 거려지죠? 확연하게. 모음을 신경 써라. 요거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말에서 모음이 요렇게 살아나잖아요. 사람이 완전 야무져 보이고 책임감 있게 보입니다. 네 번째, 코를 막아도 말이 들리게 할 것. 콧소리가 나는 한국어 발음은 딱 세 가지밖에 없잖아요. 니은, 미음, 이음. 예. 요거를 제외한 나머지 말에서 콧소리가 난다고 하면 이게 또 이제 애 같은 말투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코를 막아도 오빠 하고 잘 들려야 되는 거죠. 제가 말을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코를 막아도 말이 들리게 할 것. 코를 막아도 말이 들리게 할 것. 코를 막았는데 <laughs> 이 한 문장이 아무 문제가 없이 들리잖아요. 요거 하는데 뭔가 답답해. 여러분이 평소에 이 콧소리를 많이 쓰고 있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요 콧소리, 요게 고쳐지잖아요. 그러면 이런 인상 줄 수 있습니다. 야, 저 사람 만만치 않은 사람인 것 같은데 만만한 느낌 바로 콧소리 빼면 빠집니다. 자, 이제 네 가지 정리합니다. 끝음은 내려라. 앞강세 줘라.
모음 신경 써라. 니은, 미음, 이응 제외한 콧소리는 빼라. 자, 여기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호흡은 위로 하지 말고 배를 부풀려서 그렇게 하면서 말을 한다. 요거가 같이 들어가면요, 여러분은 어쩌면 저보다 더 신뢰감 있게 귀티나게 성숙하게 말씀하게 되실 겁니다. 또랑또랑 어린이 같던 제 말투도 지금 여기까지는 왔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여러분의 말하기 꿀팁을 가지고 곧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